혹시 직장 생활 전쟁터 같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바로 그 노사관계에 대한 아주 새로운 관점을 가져와 봤습니다. 한 전문가의 칼럼인데요. 괴로움이 오히려 시너지를 만드는 열쇠가 될 수 있다니 이게 대체 무슨 소릴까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보통 노사관계 하면 누가 이기나 하는 제로섬 게임을 떠올리잖아요. 그런데요, 만약에 이 생각 자체가 완전히 잘못된 출발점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도발적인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전문가가 제안하는 새로운 틀이 뭐냐면요. 바로 결혼입니다. 네? 노사관계가 결혼이라니? 좀 뜬금없게 들리시나요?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근데 들어보시면 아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되는 아주 깊은 통찰이 숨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익숙한 관점은 이 왼쪽, 대립이죠. 서로 그냥 칼만 안 들었지 거의 전쟁이에요. 하지만 저자는 오른쪽, 이 파트너십으로 관점을 옮겨야 한다고 아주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이건 단순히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관계의 본질 자체를 완전히 다시 정의하는 작업인 거죠.
이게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하는 낭만적인 비유가 절대 아니에요. 무려 20년 넘게 이 노사 문제만 파고든 전문가의 통찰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평생을 함께할 배우자, 정말 신중하게 고르잖아요. 직장도 똑같다는 거예요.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어떤 파트너와 함께 가느냐, 바로 이 문제니까요. 결혼이랑 직장, 이 둘의 가장 큰 공통점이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쉽게 끝낼 수 없다는 거죠. 물론 뭐 이혼도 하고 퇴사도 하죠. 근데 그 과정이 정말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관계를 끝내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뭐겠어요? 바로 어떻게 하면 함께 잘 지낼까 이거죠. 그리고 그 해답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서로를 믿는 것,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렇게 신뢰를 바탕으로 한 파트너십이 만들어내는 결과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너지가 바로 이거죠. 1 더하기 1이 그냥 2가 아니라 3도 되고 4도 되고 어쩌면 그 이상이 되는 진짜 마법 같은 순간이 펼쳐지는 겁니다. 단순히 각자 잘하는 걸 합치는 수준을 넘어서 서로를 통해 함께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관계. 이게 바로 저자가 말하는 이상적인 직장의 모습인 거죠.
좋아요. 그럼 이런 마법 같은 시너지를 대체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제 좀 추상적인 얘기는 그만하고 리더나 관리자분들이 그래서 뭘 해야 하는데에 대한 답, 그러니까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마 세상 모든 리더들이 매일 밤 붙잡고 씨름하는 질문 아닐까요? 하, 어떻게 해야 우리 팀 분위기도 좋아지고 성과도 팍팍 낼 수 있을까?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서 저자는 아주 명쾌하게 딱 두 가지 해법을 제시합니다.
그 해답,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공정성, 그리고 소속감입니다. 근데요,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에요. 모든 시너지의 출발점이자 건강한 조직을 떠받치는 가장 단단한 두 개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첫 번째 기둥, 공정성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기둥은 바로 공정성입니다. 특히 요즘 세대, 그러니까 MZ세대에게 공정이라는 가치는요, 절대 타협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예전처럼 원래 다 그런 거야. 나 때는 더 했어. 이런 말 이제 전혀 안 통하죠. 불공정하다고 느끼는 순간 그건 단순한 불만을 넘어서요. 아주 깊은 무력감과 정신적인 고통으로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리더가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점검해야 할 부분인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열쇠는 소속감입니다. 요즘 직장인들, 나는 이 회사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여기서 일하는 나, 개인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점점 강해지고 있잖아요. 회사랑 나 사이의 연결고리가 점점 약해지고 있는 거죠. 이게 매슬로우의 욕구 5단계 이론에 비춰보면 정말 심각한 문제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은 일단 먹고 사는 기본 욕구가 해결되고 나면 본능적으로 어딘가에 소속되고 싶어 해요. 그 아주 근본적인 욕구가 지금 직장에서 채워지지 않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렇다면 이 중요한 소속감을 직원들 마음속에 어떻게 심어줄 수 있을까요? 저자는 여기서 아주 감성적이면서도 동시에 정말 강력한 방법을 하나 제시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이름을 불러주는 것의 힘입니다.
여기서 저자가 인용한 게 바로 김춘수 시인의 꽃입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여러분, 이 구절이 가진 힘을 한번 느껴보세요. 리더가 직원의 이름을 그냥 부르는 게 아니라 그의 존재와 가치, 잠재력을 알아봐주는 것. 바로 그 순간 그냥 무의미한 몸짓에 불과했던 한 직원이 우리 조직을 위한 특별한 꽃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모든 건 인정과 존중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너무 잘 아는 속담이죠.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근데 사실 너무 익숙해서 그 힘을 우리가 자주 잊고 사는 것 같아요. 칭찬은요, 그냥 기분 좋으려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한 사람의 잠재력을 그야말로 폭발시키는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 도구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저 거대한 고래마저 춤추게 만들잖아요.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관리자의 역할을 완전히 다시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직원의 약점만 찾아내서 지적하고 고치려는 감독관이 아니라요. 오히려 각 직원의 강점을 기가 막히게 발견해서 그 사람이 가장 빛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주는 프로듀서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생산성을 높이는 유일한 길 아니겠어요?
하지만 현실이 어디 이론처럼만 되나요? 아무리 노력해도 이 직장 결혼 생활은 삐걱거릴 때가 참 많죠. 이제는 직장 내 갈등과 괴롭힘이라는 좀 어두운 현실을 직시하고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어쩌면 가장 받아들이기 힘들 수 있는 핵심 아이디어를 살펴볼 시간입니다.
이렇게 좋은 파트너십, 그러니까 성공적인 결혼에 실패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결과는 우리 모두 잘 알죠. 직장 내 괴롭힘, 끊임없는 상사의 잔소리, 그리고 그로 인한 깊은 정신적 고통으로 나타납니다. 그럼 우리는 이 지긋지긋한 고통을 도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가 나옵니다. 가장 도전적이면서도 어쩌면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인데요. 저자는 괴로움이라는 감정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괴로움이란 외부에서 오는 고통 그 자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뭐냐? 바로 그 고통에 대한 나의 저항이라는 거죠. 이게 처음 들으면 이게 무슨 소리지? 하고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제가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건 절대로 상사의 잘못된 행동을 정당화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건 명백히 잘못된 거죠. 다만 그 행동 때문에 내가 느끼는 고통의 강도를 결정하는 건 어쩌면 내 안의 저항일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외부의 공격, 즉 상사의 행동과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내부의 반응, 즉 나의 저항을 딱 분리해서 보자는 제안입니다.
이렇게 관점을 딱 바꾸면 우리에게 어떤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까요? 바로 더 이상 외부 상황에 질질 끌려다니지 않고 나 스스로 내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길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힘을 되찾을 수 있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똑같은 일이 벌어져도 내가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괴로움의 크기는 정말 천차만별이거든요. 내 감정의 주도권을 더 이상 외부 상황이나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지 않고 온전히 나 자신에게로 다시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저자는 이렇게 제안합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괴로움의 진짜 원인이 뭘까? 한번 곰곰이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리고 아, 이 괴로움의 상당 부분은 사실 이 고통을 어떻게든 밀어내려고 버둥거리는 내 저항에서 오는 거였구나 하고 깨닫는 거죠. 바로 그 인식의 전환, 그 자체가 치유의 첫 걸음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각자에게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그 고통의 진짜 모습은 무엇인가요? 혹시 그 고통 안에 그걸 어떻게든 피하고 밀어내려는 나의 저항이 함께 섞여 있진 않나요? 만약 그 저항을 아주 잠시만 멈추고 내 고통을 그저 한 걸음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과연 우리 내면에서는 어떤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까요? 그 답은 아마 여러분 안에 있을 겁니다.